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까지의 어르신들이 코로나십구 백신 이 차 접종이 팔월에 아스트라제네카로 접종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 차 접종 받으며 이 차 접종 예약이 자동으로 되었는데 혹시 접종 예약에 변동사항이 있는지 방대본부 정례 브리핑에 문의했습니다. 보도에 김재율 기자입니다.
요즘 들어 백신 수급이 안 좋다는 언론 보도에 혹시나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까지 어르신들의 코로나십구 백신 이 차 접종이 변경이 있는지 방대본 정례 브리핑에 문의해봤습니다.
네, 현장에서 두 번째 질문 실버넷 뉴스 김재율 기자님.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까지의 어르신들이 코로나십구 이 차 접종이 팔월에 아스트라제네카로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 차 접종을 받으면 이 차 접종 예약이 자동으로 되었는데 혹시 변동사항이 있는지, 아니면 예약된 날에 일 차 접종 받은 곳에 가서 이 차 접종을 하면 되는지, 요즘 백신 수급 상황 때문에 혹시 변동이 있는지 문의가 왔다라고 하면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 육십에서 칠십사 세 어르신들 상반기 일 차 접종 하신 분들이 이제 팔월부터 이 차 접종을 맞게 되십니다. 어, 저희가 그 이 차 접종으로 안내 대신 그 예약된 의료기관에서 접종을 받으시면 되고요. 접종 일정에 대해서는 사전에 한번 문자나 이런 걸 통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검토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지요? 들으신 것 같이 변경이 안 되고 그대로 접종한다고 하며 때가 되면 문자로 알려준다고 하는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정은경 청장의 마무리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전 세계적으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의한 유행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 등에서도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고, 미국은 지난주에 오십오만여 명이 발생하고 천팔백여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예방접종이 높은 나라에서도 델타 변이로 인한 유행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바이러스 분비량이 많아 전염력이 높고 잠재기가 짧아 전파 속도가 빠른 특성으로 유행을 통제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입원이나 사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 고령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서도 위중증 환자가 증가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유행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신속한 예방접종과 방역 조치를 병행해야 합니다.
오늘 발표드린 대로 예방접종 속도를 높이고 안전하게 접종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지자체, 의료계와 협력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또한 예방접종이 완료될 때까지는 위중증 사망을 줄이고 일상을 지키기 위해 마스크는 항상 착용하고 만남과 이동은 최대한 줄이고 의심 증상이 생기면 빨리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팔월에 본격적인 휴가가 시작됩니다. 전파력이 높은 델타 변이로 인한 사 차 유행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예전보다 더 많이 모임과 접촉을 줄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주말과 휴가, 휴가 기간에 가족 이외의 대면 모임은 미루고 지역 간 이동도 줄이는 단합된 멈춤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그간 긴 코로나 대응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국민들께서는 가족과 사회의 안전을 위해 위기 순간마다 옳은 선택과 모두를 위한 행동에 나서주셨습니다. 코로나 감염 예방을 넘어서 일상 회복을 위해 다시 한번 국민들께서 안전을 선택하고 행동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 차까지 마치고 마스크 없이 옛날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실버넷 뉴스 김재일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